어렸을 때 해적룰렛 게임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을 겁니다. 여기서 이기는 단 한 사람이 이 노상치킨을 맛있게 먹는 겁니다. 어때요?
음.
제가 먼저 시작하죠.
음.
정말 궁금했어요. 성기훈 씨가 어떻게 노상치킨에 빠지게 되었는지. 분명 양념도 구별 못하는 인간이었는데. 왜요? 생각이 많아지셨나요? 다만 이거 하나만 인정하시면 됩니다. 너도 남들과 똑같은 지린이야.
왜 생각이 많아졌나? 다만 이거 하나만 인정해. 넌 그저 맛있는 치킨을 공유하지 않고 지린이들이나 괴롭히는 위선자라는 걸.
매콤한 청양초, 달콤한 블랙소스. 그 조화 속에서 느껴지는 깊은 맛. 하나의 여유, 하나의 기쁨. 함께라서 더 맛있다. 노상치킨.